나에겐 시공간의 흐름 그 너머가 보여. 모든 길이 이 순간으로 이어졌던 거야. 과연 내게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어. 하지만 우리 우주는 구원받아야 돼. 이제 이 모든 걸 끝낼 시간이야.
네 몸이 새로 얻은 힘은 여기선 아무 쓸모가 없다. 난 전에도 젤나가를 상대하고 죽인 적이 있다.
나 같은 걸 상대해 본 적은 없을 거야.
사라, 아르타니스와 난 위치에 도착했어. 우린 아무데도 안 갈 테니 가란 얘기는 꺼내지도 마. 자, 계획은 뭐지?
아몬은 에너지막에 둘러싸여 있어. 공허의 수정이 놈을 거의 무적으로 만들어주고 있지. 하지만 놈에게도 약점이 있어. 수정은 에너지를 재충전하기 위해 아몬을 떠나는데 이때 수정은 공격에 취약한 상태가 돼.
우리의 힘만으로는 수정을 파괴할 수 없다. 이 세계에선 아몬의 힘이 너무 막강해.
아직 내 힘을 못 봤잖아. 우린 놈의 방어막을 파괴할 거야. 그러면서 내가 끝장낸다.
사라, 이게 우리의 마지막 춤이 될 것 같군. 자, 가보자고.
나는 부름을 공허의 수정이 아몬 주위를 회전하며 공허의 방어막을 생성하고 있어. 수정 움직이다 지상을 스쳐 지나게 되지. 그때가 바로 수정을 파괴할 기회야. 보인다. 무수한 우주가 그리 되리라. 지체에서는 아몬은 끝을 맞이하리라.
놈의 영향력이 공허 깊숙이 뻗쳤어. 놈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우리를 공격할 거야.
첫 번째 수정이 곧 우리의 공격 사거리 안에 들어온 나의 전사들이 곧 공격을 개시한다.
천상의 빛이 내 상처를 치료해줄 거야. 아몬은 끝을 맞이하리라. 아몬은 끝을 맞이.
베스핀 가스가 모자라. 광물이 모자랍니다.
말해봐. 내 운명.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건 되리라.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내 앞.
광물이 모자랍니다.
수정 하나가 이곳을 곧 지나갈 것 같군. 내 병사들이 이동하고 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최후의 전.
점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쇠 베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맙소사, 이거 안 좋은데. 여기 땅이 흔들리고 있어. 이럴 수가. 아몬이 내 사령부가 있던 곳을 통째로 뜯어가 버렸어. 저런 걸 상대로 어떻게 싸우란 말이야.
아몬의 공격에서 살아남으려면 기지를 여러 개 건설해야 한다. 그가 나머지 기지를 노리는 것도 시간 문제다.
오라고 해. 군단은 잘 준비되어 있으니.
또 다른 수정이 곧 우리를 지나간다. 수정을 공격할 전사들을 보내겠다.
새 시대가 올 것이다. 나는 부름을 받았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보인다.
변이 완료.
내
베스핀
공허의 수정이 과연 내 새로운 힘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보자. 말해봐라. 끝을 맞이했다. 지체
공허의 수정이 다시 한번 지나갔다. 특공대, 가서 저 수정을 박살내자.
무엇을 원하나? 첫 번째 수정을 파괴했어. 놈의 방어막이 약해진다. 네. 네. 무엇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내가 짊어져야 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지체해서는 안 된다. 내 앞에 무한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적을 공격한다.
가스가 모자랍니다.
공허의 수정이 연결체 지점에 접근하고 있다. 병력을 그쪽으로 이동시키겠다.
적을 공격한다. 끝을 맞이했다.
지진파가 감지되었다. 아몬이 내 연결체를 공격 대상으로 선택한 것 같군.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말해봐라. 나는 부름을 받았다.
준비 단단히 해라, 케리건. 아몬이 곧 그대의 군락지를 공격할 것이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몬, 수정 뒤에 숨을 생각 마라. 아몬의 시선이 내 군단을 노리는 게 느껴져. 놈이 공격해오기 전에 대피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몬은 내 무수한
또 다른 수정이 내 쪽으로 다가온다. 내 부하들이 이미 그쪽으로 출발했다.
내 운명의 모습을 드러내.
에너지가
말, 새 시대가 아몬, 놈의 힘이 약해지는 게 느껴진다. 아몬,
베스핀 가스가 뭐 변이 완료.
내 운명의 모습을 드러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어야 합니다.
니놈들 모두 고통 속에서 허우적댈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두려움을 아몬, 끝을 맞이하리라. 이건 내 앞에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몬은 끝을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말해봐라. 새 시대가 올 것이다. 내 앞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자랍니다.
네 놈의 본 모습이 보인다, 케리건. 넌 빛의 수호자가 아니야. 살인자, 위선자다.
건설 로봇 사령부를 떠난다. 그 지역 전체가 사라지려고 한다.
가스가 모자랍니다.
새 시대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말해봐라. 무엇을 원하느냐? 새 시대 말해봐라. 새 시... 무엇을 원하느냐? 드디어 방어막을 제거해. 끝을 맞이해 끝났어.
넌 단지 망가진 순환의 산물일 뿐이다.
너희 존재는 처음부터 조작된 것이었지.
넌 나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젤나가의 무한의 소리도, 너의 뒤틀린 거짓말도 난 관심 없어. 그래, 난 다른 걸 선택할 거야. 난 자유를 선택하겠어. 우리 모두를 위해.